네, 안녕하세요. 엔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이주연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엔켐 볼 텐데요. 자, 엔켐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자, 이 악재 공시. 자, 악재 공시가 우리 주주님들 이거 일부러 지금 현재 개인들의 투심 꺾기 위해서 낸 공시이다. 자, 제가 봤을 때는요, 엔켐. 아, 제가 이런 초기나 감이 굉장히 좋은데 옛날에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 아시는 분들 아실 텐데, 자, 이 종목이 유상증자 때문에 엄청나게 욕먹은 적이 있, 있거든요. 자, 이때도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무조건 기회라고 조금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자, 그 기회가 지금 현재 저는 엔켐의 지금 구간이 이수페타시스의 과거, 자, 제가 언제 추천을 조금 해드렸었냐면은 이수페타시스, 자, 넘어가서, 자, 유상증자 전에, 자, 여기 개파락하면서, 자, 거의 뭐 이만 원대 갔던 거 보이시죠? 자, 이 구간에서 욕을 먹으면서 결국에는, 자, 이 부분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면서 결국에는 이들이 가지고 있는 이 유상증자를 했던 이유 자체가, 자, 앞으로 이 반도체 슈퍼사이클 부분에 있어서, 자, 이 부분에 대한, 자, 생산 capa, 자, 능력 향상이었단 말이에요. 자, 결국엔 거기 여기 구간부터, 자, 우리 주주님들, 자, 지금 구간에 봤을 때 주가가 얼마나 올라왔죠? 자, 이만 원에서 지금 현재 십이만 원, 거의 여섯 배 가까이 올라왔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거를 엔켐에서 넘어왔을 때 제가 그러니까 엔켐이 여섯 배 오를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자, 지금 현재 우리가 엔켐 같은 경우에 제가 그 전에 우리 주주님들께 말씀드렸던 부분이 어떤 거냐면은 얘는 지금 현재 이차 전지 관련된 종목으로 보셔서는 안 되신다. 자, 이 종목은 뭘로 보셔야 된다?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우리가, 자, 이에스에스, 자, 이에스에스에 관련된 이 전에 관련된 종목, 즉, 자, 데이터 센터 전력 부족에 대해서 이에스에스가 무조건적으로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종목, 거기다 추가적으로, 자, 이 부분에 대한 수혜를 받기에 앞서 이 전해액의, 자, 가장 큰 단가를 차지하고 있는 이 리튬원, 자, 리튬염에 대해서 내재화가 지금 현재 진행이 되면서, 자, 엄청나게 수익 구조가 되면서 주가가, 아, 그리고 매출 구조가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 얘기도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 엔켐 관련해서, 아, 이게 또 다시 한 번 더 조금 십만 원 구간 돌파하는가 싶더니 주가가 하락을 해서 지금이라도 그냥 이 거지 같은 종목 매도해야 될까 고민 중이신 분들, 자, 그리고 신규 매수 추가 매수, 자, 물타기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지금 현재 아마 비중을 실기가 이 엔켐 같은 경우에 무서우실 겁니다. 고점 대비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이 하락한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고점 대비 삼십구만 사천 원에서 지금 현재 오만 원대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이 종목 진짜 내가 물타도 되는 종목인가? 자, 앞구간에 매물대 너무 많이 있는데 내가 정말 이 종목 지금이라도 물타도 되나 고민 많으신 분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엔켐이 왜 다시금 부활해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지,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영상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 주주님들 이 이에스에스, 자, 이에스에스 부분부터 먼저 조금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우리 주주님들 최근에 이 이에스에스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것 때문에 필요성이 계속해서 시장에서 자, 부각을 받고 있죠. 자, 최근 글로벌 정부 기업들이 이 전력망에 대한 안정화, 자, 이 안정화와 더불어서 재생에너지 증가 때문에 자, 이에스에스에 대한 투자를 지금 현재 폭발적으로 늘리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은 자, 태양광과 풍력 같은 경우에는 자, 간헐적으로 지금 현재 자, 에너지가 많이 생산될 때도 있고 적게 생산될 때도 있기 때문에 저장 장치가 없으면은 전력망이 굉장히 조금 불안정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나 유럽, 중국 등이 그리드, 자, 이에스에스 전력망 용 이에스에스를 가지고 자, 국가적인 전략, 국가적인 전략으로 지금 현재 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전력 수요가 폭증을 하면서 전력 피크 조절을 위해서 지금 현재 이에스에스가 지금 이 필수인 상황에서 자, 여기에 추가적으로 뭐가 맞물리고 있죠? 자, 결국엔 이 아이알에이, 자, 미국에서 이에스에스 배터리와 별도로 세액 공제를 주면서 투자금이 지금 현재 미친 듯이 밀, 밀리고, 몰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에스에스 배터리 시장이 전기차 시장보다 오히려 성장 속도가 더 빠르게 증가 중인데, 자, 이에스에스가 증설이 된다라고 하면은 엔켐이 왜, 왜 돈을 벌 수밖에 없나요? 자, 이에스에스 배터리에 들어가는 이 전해액, 자, 전해액에 대한 수요가 전기차보다 압도적으로 더 큰, 압도적으로 큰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자, 우리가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이에스에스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용량이 커, 크기 때문에 이 전해액에 대한 투입량도 자, 전기차 대비 최소 몇 배에서 몇 배 정도냐면 세 배에서 다섯 배가량 이 전해액이 더 많이 자, 수요가 필요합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에스에스 한 개만 증설이 돼도 자, 전해액 수요가 전기차 실제 분량으로 증가를 하기 때문에 자, 결국에는 전해액 공급 부족이 지금 이제 구조적으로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 전해액 업체인 엔켐의 이 중국 거를 지금 관세 문제 때문에 찾지 않고 있기 때문에 엔켐이 글로벌 일 위에서 이 위 시장으로 지금 현재 발돋움을 하고 있는 가운데 이 매출 성장에 있어서 문제가 되었던 점이 어떤 거냐면은 바로 이 리튬염, 리튬염이라는 겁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 자, 전해액 원가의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재료가 바로 이 리튬염인데요. 자, 이거를 과거에는 우리가 외부에서, 자, 즉 어디서 사왔겠어요? 당연히 중국에서 사오는 자, 수요와 물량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 엔켐이 어떤 작업을 지속적으로 진행을 했냐면은 자, 이 리튬염을 자, 어떻게 내재화하는 작업을 지속적으로 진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 이게 국내에는 기사가 별로 나지 않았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한 거, 자, 기사 하나 보여드리고 넘어가면은 자, 외신 보도가 우리 주주님들 칠월 십구일에 이천이십삼 년에 떴었죠. 자, 이거부터 지금 현재 내용을 보시면은 엔켐 한국의 리튬염 공장을 지금 현재 건설을 하고 있다. 자, 이게 언제부터 가동이 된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가동 시 연간 오만 톤이 지금 현재 처리가 가능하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 이에스에스 공급 부족에 대한 전해액 부분에서 가장 많은 원가를 차지하는 이 리튬의, 리튬 염에 대해서 계속해서 내재화 작업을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이에스에스의 엄청난 수요와 맞물려서 자, 원가 절감, 원가 절감까지 지금 현재 맞물리면서 자, 이 부분에 대한 게 결국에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 엔켐의 폭발적인 자, 매출 성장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엔켐이 리튬에 내재하는 자, 국내 공장 설립과 해외 생산기지 확대는 유상증자로 지금 현재 진행을 했죠. 자, 그러면서 자, 원재료 공급과 통합이라는 세 가지 축을 지금 현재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이를 통해서 지금 현재 이 중국 중심의 리튬의 조달 구조에서 벗어나서 이 자사 전해액 사업의 자, 원가 경쟁력과 공급 안정성을 가, 강화를 하면서 자, 이, 이 시점에서 지금 현재 이십육 년도 가동 목표를 진행을 했을 때 해외 거점도 이미 가동 중이거나 확장 중이면서 월, 원재료의 통합 체계 구축이 지금 이제 진행 중인 상황에서 미친 듯이 시장에서 이에스에스를 필요로 하면서 이 부분에 대한 매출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엔켐 지금 현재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육 년도에 이천오백억 규모의 뭐가 지금 이제 남아있다? 풋옵션 가능한 이 씨비 물량이 남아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 부분에 대한 이 씨비 물량, 자, 보시는 것처럼 이조 지금 현재 오천억 되는 이 물량이 결국에는 이백십삼만 주가 우리가 전환 청구 가능 기간이 이미 진행이 되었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일전에 말씀드렸지만 이전에 전환을 했던 이 물량들, 이 앞구간에 있던 이 물량들도 제가 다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들이 전환을 했던 시기가 언제였다? 자, 칠월 십사일을 기점으로 얘네가 평단가가 얼마인 애들이 지금 현재 평단가가 칠만 사천 원, 육만 팔천 원이었던 애들이 칠월 십사일 기점으로 주주님들 주가를 보시면요. 칠월달 주가 얼마였어요? 자, 이 구간 보시면은 오만 원대여서 오만 원대에서 우리 추가 상장을 한 이후에 자, 이게 결국에는 자, 구만 원 그리고 십만 원까지 가면서 자, 수익권으로 exit를 하면서 이 씨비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근데 자, 우리가 지금 현재 이 남아있는 이천오백억에 대한 씨비가 결국에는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얘네가 수익, 자, 이자 일에서 삼 퍼센트 떼기 하려고 절대 이천오백 원을 엔켐에게 투자를 하지 않았다. 자, 이들은 자, 이에스에스, 자, 이에스에스에 추가적으로 이 리튬염에 대한 자, 이 부분에 대한 수익성 개선에 대한 부분까지 분명히 생각을 하고 자, 들어왔기 때문에 아직까지 전환을 안 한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고, 자, 결국에는 이 이천오백억 물량에 대해서 추가적인 exit가 나오기 위해서는 자, 이들의 지금 현재 우리 전환사채 평단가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죠? 십일만 이천칠백 원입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자, 최소 우리가 이들이 exit로 나가기 위해서는 자, 얼마 이상으로 올려야 돼요? 최소한 우리가 십이만 원 이상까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우리가 지금 현 구간에서 정말 바닥을 제대로 찍으면서 자, 과연 우리가 그 전에 엔켐이 찍었던 이 바닥 구간을 자, 이 바닥 구간을 찍고 다시 한번 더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와줄지 아니면 이 구간조차 이탈을 한 다음에 투매 물량을 더 쏟아낼지에 대해서는 지켜보면서 우리가 자, 추가 매수 신규 매수에 대한 기회를 노리신다라고 하시면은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최소 두 배에서 세 배가량 수익을 나오실 수 있는 그런 타점이 될 것이고, 자, 추가 매수를 해서 내가 일 대일 비율로만 추가 매수를 한다라고 하시더라도 자, 십에서 십오만 원 사이에 우리가 이 엔켐이 다시 한번 더 주가가 추가적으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무조건 우리 주주님들 본전 또는 수익으로 나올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가 지금 현재 현 구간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 대한 대응 같이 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 현재 핸드폰 화면 보시면 우리가 제목 밑에 더보기란 하나 보이죠. 자, 여기 밑에 보시면은 자, 무료 신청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자, 이거 클릭하시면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화면이 창이 하나 뜰 텐데 여기에서 대응 전략 및 실시간 타점 그리고 대응 전략 자료, 자, 이 텔레그램방 입장 신청 무조건 해주시고, 두 번째 대응 전략 자료, 종목 상세 분석, 우리 주주님들 왜 이에스에스 플러스 자, 이 리튬염, 리튬염 관련된 이슈가 우리가 이 부분에 있어서 엄청난 이 엔켐의 주가의 상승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우리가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한 대응 전략 자료 가지고 계신 것과 갖고 계시지 않으신 거, 우리 주주님들 이 수익률, 자, 수익률 부분에 있어서 분명히 천차만별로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서, 자, 이 부분 받아보실 연락처, 자, 공일공 일이삼사, 자, 일이삼사 작성을 해주신 다음에 자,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의 엔켐 작성을 해주시고 자, 제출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지금 구간에서 아, 정말 나는 이제 바닥에서 조금 이 시장의 주도주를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지금이 정말 기회라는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조금 말씀드리면서 자, 이거 체크를 해주시면요. 자, 제 영상에서 우리 주주님께 풀어드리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뭐 차트라든지 이런 것만 보고 우리 주주님들께 종목을 조금 추천을 해드리기보다는 자, 보시는 것처럼 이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앞으로의 이 성장성, 성장성과 더불어서 여러 가지 자, 재무, 업황, 향후 매출 성장성, 무엇으로 더 돈을 벌 수 있는가 여러 가지를 종합해서 우리 주주님들께 종목을 분석을 한 다음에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는 다른 그 누구보다도 제가 만들어둔 이십육 년도 주도주 섹터별 대장주 세 종목에 대해서 어, 정말 확신이 있습니다. 자, 항상 우리 주주님들 글로벌 증권사들이요. 자, 십일월부터 자, 일월 사이 자, 이때 뭐가 발생이 되냐면요. 자, 그동안 많이 올랐던 종목들에 대해서는 차익 실현을 진행을 하면서 자, 이 차익 실현한 물량을 바탕으로 다시 한 번 더 이 시장의 주도주가 될 종목을 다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자, 달리 생각해 본다면 뭐겠어요? 십일월과 일월 사이에 뭐가 된다? 시장의 주도주가 다시 한 번 더 바뀌는 자, rebalancing 기간이 시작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자, 올해 많이들 조방원, 조방원이라고 얘기를 했던 조선, 한화오션, 자, 방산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던가 현대로템, 자, 그리고 원전 같은 경우에는 두산 에너빌리티. 자, 이 종목을 우리가 자, 바닥에서 잡고 있었었다라고 하면은 자, 지금 같은 시장의 이 변동성 부분에 있어서 자, 이 변동성을 신경 쓰실 필요가 있으셨다 없으셨다? 자, 신경 쓰실 필요가 없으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자, 이 자료들을 자, 미리 만들어드린 이유도 뭐냐면요. 정말 내가 시장에서 자, 큰 돈을 버시려면 어떻게 된다? 정말 대장주가 될 만한 세 종목들. 자, 이런 세 종목에 자, 어느 정도의 분산 투자를 하셔서 비중을 크게 한다라고 하시면 우리가 정말 일 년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자, 사고팔고 사고팔고 플러스 마이너스 결국에는 내가 마이너스가 더 커서 자, 시장을 마무리할 때 자, 손실로 마무리하는 게 아니라 비중을 크게 대장주 세 종목에 넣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고 봤을 때 자, 네 배에서 다섯 배, 자, 많게는 자, 열 배 가까이 가는 이 수익률로 마무리를 하면서 정말 수익금을 크게 가져가실 수 있는 건요. 자, 내가 믿음을 가지고, 자, 믿음을 가지고 공부한 종목에 내가 비중을 크게 실으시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잡주 아니죠. 우리 주주님들 대장주의 비중을 실으셔야겠죠. 자, 근데 제가 이 자료를 미리 공유해드린 이유가 어떤 거냐면은 정말 기회가 왔을 때 우리 주주님들이 이 기회를 잡으시려면 결국에는 대부분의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본인이 확신이 없는 잡주에 갑자기 뭐에 씌었는지 몰빵을 하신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미리, 자, 미리 몰빵하시지 말고 시드 준비해 두시라고 이 자료 미리 공유를 해드리고, 자, 제가 이 자료 일전에도, 자, 일전에도 이십사 년도에 시월, 자, 십일월부터 공유를 했던 이 자료, 자, 보신 다음에 주연이와 함께 텔레그램 방에서 함께 하시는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자, 보시면은 한화오션 삼만 사천 원, 자, 두산 에너빌리티 이만 삼천오백 원, 자, 삼성전자 오만 사천오백 원, 자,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추가적인 한화오션 구만 칠천 원, 삼성전자 자, 칠만 원 이하 모아가는 구간, 올릭스 사만 오천구백 원, 자, 삼성전자 구만 원 이하 구간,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리면서 자, 주도주 자, 끌고 가드리고 있는 자, 캡처화면 보이시죠? 자, 제가 자, 캡처화면으로 너무나도 많은 타점을 공유해드렸기 때문에 하나하나 찾아드리기 힘들어서 이렇게 정리를 해놨지만, 자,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 자, 십이월 이십육일, 자, 십이월 이십육일에 한화오션이 우리가 기회가 왔을 때 자, 삼만 사천 원부터 분할 매수, 자, 삼만 사천 원부터 분할 매수 관련해서 자, 끌고 가신 분들은 자, 지금 현재 한화오션 자, 이 한 종목만으로도 자, 거의 네 배에서 다섯 배 가까운 수익, 자, 어떻게 비중을 실으셔서 지금 현재 끌고 오시고 계시고, 자, 마찬가지로 자, 이 두산 에너빌리티 또한 마찬가지로 삼월 삼십일일 정말 기회가 왔을 때, 정말 기회가 왔을 때 이만 삼천오백 원 구간 신규 추가 매수 관련해서 자, 공유해드렸던 거 자, 그대로 확인이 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 주주님들 항상 말씀드리지만, 자, 우리가 분명히 자, 자, 포트폴리오를 자, 비중을 어느 정도 크게 가져갈 이런 종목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내가 남은 시드로 자, 단타라든지 자, 스윙을 할 종목들에 대해 포트폴리오를 어느 정도 다각하실 필요성이 있으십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정말 푸근하게 주식창을 하루 종일 자, 보지 않으시더라도 자, 접속할 때마다 웃을 수 있는 자, 이러한 수익률 정말 안정적으로 가져가길 원한다라고 하시면은 자, 지금 십일월에서 일월 사이 이 rebalancing 기간 절대 놓치지 않으시고 자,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체크를 해주시면 되시고요. 자, 마찬가지로 저거까지 체크해 주신 다음에 제출해 주신다라고 하시면은 자, 위에 텔레그램, 주연이 텔레그램 주소와 더불어서 대응 전략 자료, 그리고 자, 이십육 년도 주도주 섹터별 대장주 세 종목, 자, 미리 제가 분석해둔 자료도 마찬가지로 자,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구독과 좋아요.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우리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 더보기 밑에 이 무료, 자, 무료 혜택 폼 클릭하신 다음에 자, 신청해 주시고, 자, 답장만 잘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만의 주식 여자친구 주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